여러분, 올해도 저희가 scouting 리포트를 썼습니다. K리그 관련돼서 이 정도로 선수의 정보에 대해서 또 스타일에 대해서 자세하게 쓴 책은 없다 라고 좀 과감하게 말할 정도로 저희가 열심히 썼습니다.
많이 없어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코로나 상황에서 축구 보기가 쉽지 않은 그런 이 시대가 이어지고 있잖아요.
네.
이번 시즌에 K리그에 입문하시는 분들에게 강추드립니다. 한 권 사서 현장 중계, 그리고 만약에 또 저랑 주원이 형 중계 요즘에 계속 붙어 다니고 있으니까 오셔서 저희도 간단하게 또 만나 뵙고 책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이 팀들을 보면서 축구 보는 거, 아, 이게 축구의 맛 아니겠습니까?
네.
예, 그리고 또 환희 형도 중계 가니까 환희 형한테도 가서도, 예, 또 환희 형 이번 스카우팅 리포트 하는데 애를 많이 썼습니다.
네.
예, 또 해주시고, 자, 예약 판매 기간이에요.
그렇습니다. 3월 24일까지 하죠, 저희가. 네.
인터파크, 예스24, 교보문고, 반딘 루니스, 그리고 알라딘 대형 온라인 서점에서 예약을 받고 있는데, 예판 기간 동안에 구매를 하신 분들께는 이 보너스 컷이랑 포토카드, 요거 세트를 딱 드리니까 기왕이면 예판에 참여하셔서 스카우팅 리포트와 함께, 그리고 랩추종윤 히든풋볼과 함께 K리그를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K리그는 히든풋볼 스카우팅 리포트입니다.
자, 챔피언스리그 이제 8강 진출팀 모두 다 결정이 됐고, 오늘 새벽에 첼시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경기에서 첼시가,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 좀 놀랐습니다. 와, 진짜 잘하더라고.
음. 시메오네가 라인 좀 올렸는데 그거 기다렸다는 듯이 그냥 공략하더라고요.
예. 굉장히 잘했고, 물론 판정 부분에서 아쉬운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홈과 원정의 어떤 그 불리함, 그리고 런던 내 어떤 문제 때문에 트레이닝도 하지 못한 점, 여러 가지가 짜증날 만한 상황이긴 한데, 경기만 놓고 봤을 때 너무 사실 첼시가 잘했어요.
네. 아, 네. 아, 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좀 아쉬웠고.
중계하는 입장에서 요즘에 첼시 경기가 사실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나도 똑같아요. 나 보는데 첼시 경기는 되게 집중해서 봐요.
그쵸?
선수들의 움직임, 바뀐 점, 그 다음에 어떤 선수를 어떻게 쓸까?
음.
이 선수를 이렇게 살리나? 그래서 아마 우리 채널 라이브 보시는 분들은 다 알 거예요. 저 첼시 경기하면 진짜 재밌게 보고 있어요.
그죠?
이러고 보고 있어.
뭔가 피곤해도 이게 입꼬리가 올라가 있는 느낌.
예. 볼만한 맛이 있습니다.
예.
자, 그리고 오늘 이야기할 선수는 킹갓 제너럴 엠퍼러 충몽 플레이어, 바로 캉테 앤 코바치치입니다.
그렇죠. 워낙 중원의 활약이 좋은 이 두 선수를 꼽아봤는데 그에 앞서서 투헬의 기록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대단히 좋습니다.
이거 너무 좋더라고요.
예.
일단 부임하고서 13경기 9승 3무 15득점과 2실점이고요. 11경기, 13경기 중 11경기가 무실점입니다. 그래서 이 기록은 첼시 감독 중 부임 직후부터 최장기간 무패를 이룬 감독이 됐어요.
스콜라리가 12경기였을 거예요.
네, 무리뉴도 그렇고.
예, 그거를 깼어.
근데 예, 이제 투헬은 13경기까지 늘어났으니까요.
이게 사실 그 전에 투헬이 처음에 성적이 좋았을 때 알겠는데 아직은 모른다. 일정이 좋지 않니? 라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최근에 6경기가 다들 이거 된 6경기라고 그랬거든요.
네.
무패입니다.
일단 이 위에 지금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야, 이거를 이렇게 맞힐 줄 사실 누가 알았을까요?
예. 물론 사실 무승부가 좀 있긴 해요. 근데 어쨌든 8강 갔고 그 다음에 리그 챔피언스리그 티켓 공고히 지키고 있잖아.
근데 그쵸. 주목할 거 무실점이에요. 이 팀들 상대로 무실점 이루는 거는 지금 리그 1위 팀인 맨시티도 쉽지 않을 거예요.
그럼요.
네, 그래서 이런 점은 첼시가 대단한 점이고, 오늘 경기로 이제 범위를 좁혀보면 종윤이 형의 말씀처럼 캉테랑 코바치치가 정말 중원에서 눈부셨습니다.
예. 아주 잘했습니다.
네, 일단 캉테는 경기의 MOM으로 선정이 됐어요. 캉테의 활약을 보면 터치부터 패스 성공률, 드리블, 인터셉트, 클리어링까지 공수 양면의 가담률이 아주 뛰어났거든요. 시메오네가 1차전에 패했기 때문에 당연히 2차전에 라인을 올렸는데 하필 라인을 올린 상황에서 캉테가 중원을 장악해버리니까 아틀레티코가 뭐 좀 해보려고 올라갔다가 캉테한테 막히고 그대로 이제 뒷공간을 좀 내주는 그 경기 흐름이 계속 이어졌어요.
그렇지. 그러니까 캉테 and 코바치치 vs
딱 보이잖아요. 네.
사울 and 코케였단 말이야.
네.
아, 완벽하게 사울과 코케가 패배했습니다.
네, 캉테 코바치치는 사실 이 둘의 어떤 플레이 스타일 보면 흔히 얘기하는 중원 개싸움 거는 게 너무 탁월한 조합이거든요.
예. 어우, 좋죠. 예.
이 중원 장악력을 <clears throat> 특히나 캉테가 좀 보여준 부분이 있었고, 캉테가 사실 투헬이 부임했을 당시에는 애매하다는 우려를 많이 했었죠.
왜냐하면 그 이전에 사실 캉테는 첼시 중원 핵심이었고 레스터시티 때의 모습을 생각하면 지구상 최고의 수비형 미드필더 중에 하나다.
그렇죠.
이른바 FMC 표현으로 얘기한다면 ball winning midfielder 이런 걸 얘기를 했었는데 사리 부임 이후에 그리고 램파드 때를 거치면서 조금 이 선수가 여전히 잘하긴 하는데 애매하다, 매각 대상이다라는 얘기도 심지어 나왔고 첼시 팬분들 중에서도 캉테는 애매하죠 라고 얘기하는 분들 많았어요.
네. 그렇죠. 일단 캉테가 빌드업을 원하는 투헬 축구에서 뛰기에는 터치의 기복이 있고 볼을 좀 끄는 편이에요.
그치.
그리고 볼을 끌다 보니까 타이밍을 놓쳐서 짧은 패스에 미스가 많거든요. 거기다가 잔부상까지도 겹쳤었기도 했고요.
없었다가 최근에 생겨서 그래서 사실 퍼스트 픽은 조르치치였어.
네. 그렇죠.
예.
그래서 특히나 사리 감독도 그렇고 램파드 감독도 그렇고 3미드를 쓰는 감독들은 캉테 자리를 되게 애매했습니다.
그렇지.
사리는 메짤라로 썼는데 성과가 뚜렷하지 않았고, 램파드는 부임 말미에는 수비형 미드필드처럼 내려서 썼는데 이게 압박이 덜한 팀한테는 통했지만 결국 어느 정도 맞불을 놓을 수 있는 팀들한테는 잘 통하지 않았어요.
이 선수는 원볼란테는 안 맞는 스타일의 선수예요. 예.
예, 왜냐면 본인이 약간 뛰어 올라가서 수비를 하다 보니까
그렇지. 그리고 사이즈에 대한 어떤 부담도 있을 거예요.
분명히 있죠.
예.
빌드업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투헬 체제에서는 당연히 설 자리가 없을 거라 예상을 했지만 투헬이 인터뷰를 하나 했었죠. 캉테의 베스트 자리는 투미들의 한 자리에서 뛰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게 이 베르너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도 이 선수는 투 스트라이커 체제에서 어울리는 선수다. 그러니까 팬들이 그 갈구하는 이 선수 이렇게 잘하는데 왜 그렇게 쓸까라는 걸 투헬이 딱딱 짚어서 그렇게 쓰잖아.
네. 그쵸.
예.
투헬이 참 영리한 게 실제로 캉테가 레스터에서 잘했던 것도 투미들.
드링크워터랑 뭐 같이 있다거나.
그쵸.
예.
예, 플랫형 4-4-2였고 이제 첼시에서 콘테 감독이 이끌 때도 3-4-3의 투미들이었습니다.
예. 그치.
이 투미들의 이른바 정말 활개하고 다니는 중원 장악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자리에서 뛰는 게 가장 캉테는 베스트였고요.
예.
그래서 시간이 지날수록 캉테는 서서히 경기 감각을 회복했고 이제 투미들에서 본인의 장점을 유감없이 발휘하고 있죠. 그리고 또 한 명은 역시나 코바치치.
코바치치는 진짜 좋은 선수입니다.
네.
예, 뭐 레알 마드리드 인테르 시절에는 사실 약간 모자란 부분도 있다, 이런 이야기 있었는데 요즘 보면 뭐 아주 오늘 경기에서 캉테가 되게 눈에 띄어서 그렇지 빌드업 과정에 이랬을 때 보면 코바치치가 없었으면 아마 풀리지 않았을 거예요.
그렇죠. 코바치치가 그래서 사실 저는 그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1차전에 코바치치로 카드 받았으면 2차전 못 나왔습니다.
그치.
네.
이거는 그러면 사실 첼시도 어려웠을 거예요.
조르지뉴, 마운트, 코바치치까지 없었으면 그러면 그 자리는 이제 길모어가 나선다든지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거든요.
그래, 너무 힘들지. 예.
그래서 코바치치까지 카드를 받지 않은 게 정말 첼시한테는 다행인 일이었고요.
그치.
롱패스 성공률 100%, 패스 성공률도 93%, 그리고 터치나 지금 특히나 주목이 되는 건 경합 성공이랑 드리블 성공은 지금 최다예요. 일단 경합에 있어서 이 선수가 워낙 활동량이 많기 때문에 조르지뉴랑 나올 때는 그 주위를 다 커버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고 기본적으로 체구가 있는 선수기도 하죠.
예. 그치. 아까 이 나라 선수들이 미드필더들은 브로조비치가 막 13, 4kg씩 뛰고 그러잖아.
예.
코바치치도 그렇고 활동량이나 이런 게 굉장히 좋은가 봐.
그쵸.
예.
피지컬이 엄청 다부지거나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아쉽기는 해요.
그래. 코바치치 사실 좀 작아요. 굳이 따지면.
예. 사이즈는 작죠.
그리고 브로조비치는 솔직히 말해서 조금 밥을 못 먹나? 되게 비리비리해.
약간 왜소하죠, 생각해보니까. 맞아, 맞아.
근데 무지하게 뛰어댕기잖아.
예. 그러니까 둘은 특히 코바치치도 활동량에서 기인하는 부분이 있고 드리블 성공은 사실 이 선수는 그 이른바 중앙에서의 탈압박이랑 볼 운반 하나만큼은 기술이 출중한 선수 자원이죠.
그치. 응. 아우, 뭐. 아주 좋죠.
네.
응.
여기에 파이널 서드의 침투, 파울을 얻어낸 횟수, 공격적으로의 어떤 관여도까지 가장 돋보였던 건 역시나 이 선수가 가진 탈압박과 전진 드리블의 장점이었습니다.
그래. 예. 야, 이게 사실 그 흔히 얘기하는 조코캉이 셋이 같이 나왔을 때 여태까지는 그렇게 좋았던 적은 없었어요.
네.
물론 교체를 통해서 투헬 체제에서 일부 가동됐었던 경기가 있습니다만 퍼스트는 지금 두 명의 미드필더를 두고 가잖아.
그쵸.
근데 어떻게 조합을 할까 했는데 어떻게 나와도 투헬은 살려놓고 있습니다.
네. 가장 놀라운 거는 사실 이른바 이 코바치치 캉테라고 부르는 코캉 조합은 램파드 때 worst였어요.
네.
보통 경기를 하면 그리고 그 경기 결과가 안 좋으면 야 이거 원흉은 코캉한테 있다. 이 둘이 안 맞는다.
아, 중원에 있다.
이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요.
그렇지.
제가 그래서 왜 램파드 때 물론 그때는 조르지뉴도 <laughs> 사실 나왔을 때 worst였을 때가 많긴 했습니다.
많았죠.
이거는 팀 전술의 문제가 일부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
왜냐면 램파드 감독이 그려내는 그림 자체는 나쁘지 않았다고 보지만 기본적으로 빌드업에 있어서 투헬이 짜내는 짜임새하고는 분명 많은 부분의 차이가 있다고 보여요.
차이 있죠.
왜냐면 감독이랑 전술에서 무언가 빌드업의 길을 짜준다는 느낌보다는 미드필드의 역량으로 빌드업을 의존하고 그대로 팀이 전진한다는 느낌이었거든요.
응, 차이 있지.
근데 그 선수 개개인의 능력으로 빌드업을 풀기 위해서는 후방 빌드업의 중추가 되어줄 선수가 필요한데 조르지뉴는 기술은 있지만 리그에서 온전히 혼자 부담을 안고 뛰기엔 피지컬의 단점이 워낙 큰 선수고 여기에 더해서 코바치치랑 캉테는 둘이 나와도 누가 빌드업의 중추가 돼야 될지 애매한 게 사실이에요.
있죠.
그래서 이때 램파드 감독 때는 후방 빌드업의 중심이 되어줄 선수가 없어서 후방 빌드업이 답답했고
그러니까 라인 벌어지고, 그러니까 U자 가는 거야.
그렇죠.
결국에.
결국은 단조로워지는 거죠. 여기에 더해서 수비적으로 이 두 선수가 활동량은 많지만 커버를 어느 선수가 어디를 해야 할지 또 어떻게 역할 분배를 해야 할지를 램파드가 잡아주는 부분을 좀 어려워했던 것 같아요.
그치. 그러니까 많이는 뛰는데 중구난방으로 뛰는 느낌?
가끔 보면 서로 그냥 똑같은데 커버하다가 수비 미드가 벌어지기도 했었고 저는 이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예. 맞아요. 그치.
램파드가 공격적으로 압박은 하는데 수비 라인을 올리는 과감성은 보이지 못했잖아요. 간격이 너무 벌어져 있으니까 아무리 코캉 조합의 기동력이어도 이른바 본인들이 모두 커버하기는 어려운 거죠.
벌어져. 당연히 어렵죠.
예.
그러니까 램파드는 제가 봤을 때 좋은 감독이기 때문에 좋은 감독이 될 수 있을 만한 어떤 자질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번 기회를 통해서 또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되는 거죠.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아직은 경험상 역시 투헬이 굉장한 우위에 있기 때문에 투헬 체제에서의 코캉 이 조합은 일단 빌드업 시에 후방 3백이 있습니다. 리디거와 아스필리쿠에타 이 스토퍼들의 역할이 특히 크기 때문에 예.
이들이 필요할 때 전진을 합니다. 예.
그리고 어쩔 때는 볼도 직접 배급을 해주고요.
그렇죠.
이 둘이 직접 좌우 측면 후방의 하프 스페이스와 같은 공간에서 빌드업을 풀어주니까 결국 코바치치랑 캉테의 부담이 덜어지게 돼요.
그치.
빌드업의 중추를 굳이 미드필드가 해주지 않아도 알아서 후방에서 패스를 풀어 나올 수가 있게 되고 그러면 코바치치랑 캉테도 운반이나 배급에 있어서 자유로움이 생기죠. 여기에 더해서 수비적으로도 이 투헬 감독의 첼시는 라인을 올려서 압박을 하면 수비 라인도 덩달아 올라가기 때문에 간격이 좁아집니다.
맞아요.
이 좁은 간격 내에서 코캉처럼 미친 듯이 뛰어다니는 선수가 공간 커버를 하면 그렇죠.
그럼 커버가 다 되죠. 예.
그리고 조르지뉴한테도 수비 역할을 주는 걸 보면 투헬 감독이 경기 전에 누가 누구를 어디에서 커버해야 될지 분명하게 짜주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물론 조르지뉴가 완벽하진 않은데 조르지뉴가 수비적으로 좀 덜 그 흠이 있어 보이는 게 지점과 라인의 이 간격이 잘 유지가 돼 있으면 이들의 단점이 줄어들어 보입니다.
네. 그쵸.
네.
캉테랑 코바치치도 수비의 동선이 안 겹치고 서로 확실하게 커버하는 지점이 이제는 나뉘었기 때문에 그대로 밸런스가 더 유지된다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맞아. 아, 제 축구 감독 중요합니다.
네.
이 선수들 지금 진짜 정말 잘했거든요. 근데 이거를 지금 진두지휘하고 있는 게 투헬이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 첼시가 가지고 있는 코바치치, 캉테, 조르지뉴는 모두 다 1군에서 훌륭하게 활약 중이고요. 지금 길모어와 같은 어린 선수들도 계속해서 발전 중이고.
재능을 봤잖아 우리가.
네, 그렇죠.
좋은 선수라는 걸.
그리고 임대가 있는 선수들 중에 이 웨스트브로미치 알비온의 코너 갤러거, 개싸움의 달인이에요.
얘 잘해. 좋아.
예, 저는
왜 고돌이 경기 볼 때마다 튀어.
제가 볼 땐 갤러거는 백업 자원으로는 무조건이고, 암파두는 사실 셰필드에서 최근에 백 쓰리의 센터백으로 뛰긴 하는데, 예, 그쵸.
예. 라이프치히 때도 그렇게 나온 적이 있었잖아요. 임대 때.
근데 이 선수도 이제 중미나 수미도 가능한 선수고 올 시즌 셰필드에서도 그 자리를 뛰긴 했습니다. 활약도 괜찮았다고 봤기 때문에 첼시의 중원 그리고 투헬의 능력 여러 가지로 볼거리가 더 많아진 느낌이죠.
그렇습니다.